탐켄치 궁극기 써본다. 궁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아이씨, 나 잘 모르겠다 솔직히 나. 아씨, 나 잘 모르겠다. 탐켄치 궁 이거 스마트 키라 그런가?
어설픈 요리는 용납할 수 없지.
아, 나 잘 모른다 솔직히. 이거 궁 잘 못 쓰겠다. 옛날부터 그랬다. 이해를 못하겠다 궁을. 주입식 교육이 한계인 것 같다. 이해를 해야지 쓰는 궁인데 이해를 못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시간 좀 벌어줘.
점멸 땡기기 조심해. 오! 오, 감사합니다 마이님. 마이님이 거기서 나 여기 있어 알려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마이님. 감사합니다. 어, 모르고 있었어. 매니징 못하고 있었어. 감사합니다.
함께야.
어, 빠지는 게 좀 애매해 퀸이. 궁이 이게 시전 시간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빠지기도 애매하거든.
지금이야.
갱 가는 건 좋아. 참 좋아. 갱 갈게.
시간 좀 벌어줘.
이블린도 여기서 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 샌드위치 좀 잡을 수 있는데 와드가 있는 것 같아요.
눈을 노려.
잡았다. 저거 방어막 없지? 됐다, 잡았다. <laughs> 나 혼자 갱 성공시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잘했다. 역시 퀸은 사기야. 너무 잘한다. 집에 가야지.
시간 좀 벌어줘.
아, 또 왔어! 아, 진짜! 아, 이거 궁을 쓰고 오니까! 아우! 빠생! 왔다, 이블린! 블링아! 오케이! 나 비흡!
뛰고 있습니다.
가자! 부패 물약! 아씨, 부패했네, 물약이.
제압되었습니다.
썩었어. 아하, 천사백 원 잘했다, 그래도. <laughs> 다리우스, 열받지? 너의 비장의 무기 마스터이 불렀는데 네가 왜 졌을까? 나도 불렀거든. 이 친구 예상할 수 없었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태까지 이블린 한 번도 안 왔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예상하기란 불가능한 일이지 거의. <laughs> 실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어! 나도 빨라진다!
다음은 네가 맡아 가져.
빠생! <laughs> 감히 마스터이 나이가 다리우스 싸우는데 나를 죽일라 그래. 한참은 멀었지. 십 년 더 먹고 와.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집에 간다.
난 너희 지금이야.
궁 써. 아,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을 공격해봐.
윗공기는 좀 어때?
아, 아, 거리 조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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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실명. 아, 마스터이님! 이런 소식 전하게 되어 죄송합니다. 마스터이님 실명하셨습니다. <laughs> 좋아. 마무리 짓자. 마무리죠, 마무리죠. 마무리죠. 이거 퀸 엄청 좋죠. 완전 오피라니까요. 많이들 하세요, 여러분들.
우리 데마시아는 만만하게 보지 마.
퀸으로 저기 챌린저까지 올라가세요. 저는 안 되겠지만 여러분들의 재능이라면 가능할 겁니다. 뭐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해물파전이 저 정도면 진짜 좋은 거라고?
길을 밝혀줘.
어, 그렇게 말하진 마세요. 물론 좋은 캐릭은 많고 제가 추천해드리잖아요. 그렇다고 저를 얕잡아 보시고 해물파전이 잘하는 거면 진짜 좋은 거라고 하진 마세요. 알았습니까? 더불어 살아가셔야죠. 전멸 걸리면 으아, 야옹야옹 느낌표로 적의 마음을 죽인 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큰일났다. 어, 어, 아, 할 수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렌가, 렌가 진짜 비참하다. 렌가 올라프한테 미안하다. 미안하다. 나갈 수가 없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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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서, 우와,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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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요, 안 돼. 아, <laughs> 왜 점프해? 아, 왜 점프해? 아, 나가다가 땅 찍다가 땅에 쉔이 있었어. 세상에 땅 속에 숨어 있었나? 아, 안 뛰었어. 땅, 땅 클릭하다가 쉔이 거기 있었다니까. 너희들은 죽었다. 멍청한 녀석들 이렇게 깊이 오다니. 깊숙한 곳까지 오다니. 내가 살린다. 이거 잡아, 잭스야. 일단 뒤로 빠진다. 잭스가 왜 한타 참여 안 한 줄 알겠다. 잭스님 진짜 현명하다. 여태까지 잭스님이 한타 참여 안 해주셔가지고 이기는 거였다. 도망가자. 십 원 먹고, 일단 십 원 먹고, 십 원만 더, 십 원만 더. 아, 십 원 더 못 먹었다. 어, 렌가님 참을성이 많으시네. 기다렸다 먹는구만. 맛집이야 뭐야, 왜 기다려? 여기가 두꺼비 요리를 제일 잘한다는 그곳인가? 어? 왜 기다리는 거야? 기다렸다 먹는 거야?
어, 대단하다 렌가. 자문이 인생을 짜면 두꺼비를 먹는다. 이거 먹고 오셔도 되는데. <laughs> 이거 아니, 안 나갔어. 나갔으면 일로 이렇게 가지거든 자동적으로. 근데 안 가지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치지마 치지마. 두꺼비 먹을 때까지 안 움직인대. 움직인다 움직인다. 두꺼비. <laughs> 두꺼비가 생각보다 안 나왔나봐. 생각보다 오래 걸렸나봐. 적팀이 카정을 했나? 왜 그 타이밍을 몰랐지? 어디 가는 거야? 집에 가는 거야? 하이파이브 하러 왔구나. 알았어. 됐어. 하이파이브 했어. 가 이제. 좋았어. 멈췄다. 거기 있어. 뭔 렉이요? 아, 렉이었구나.